네, 안녕하세요. 언리얼 엔진 관련해서 blueprint로 이제 간단한 것들 구현을 어떻게 하는지 그 시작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좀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이렇게 동영상을 몇 개 이제 찍어보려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뭐 레벨 뭐 꾸미는 거라든지 레벨 디자인 관련해서는 영상이 이제 한글로 된 것들이, 한국어로 된 것들이 아무래도 조금 그나마 수월한 것 같긴 한데 찾기가, 이제 그냥 blueprint로 뭐 간단한 것들 뭐 엘리베이터를 만들든 뭐 화면에서 뭐 총을 쏴서 뭘 맞추든 뭐 캐릭터 움직이는 거, 뭐 애니메이션 구현, 로직 같은 거 관련된 거, 뭐 혹은 AI 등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영어로 이제 된 리소스는 좀 많이 본 것 같은데 한국어로 된 것들이 사실 많진 않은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을 조금 제가 좀 도와줄 수 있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또 겸사겸사 이제 저도 이렇게 남들을 다른 사람들을 좀 알려주는 입장이 되면은 아무래도 저도 이제 조금 더 잘 알게 되고 약간 윈윈 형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이제 기대감에 한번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이제 먼저 보시면은 언리얼 엔진을 켜시면은 여기서 엔진을 실행을 했을 때 이제 뭐 최근 프로젝트들, 최근에 이제 열었던 프로젝트들, 아니면 뭐 이제 뭐 어떤 템플릿들, 뭐 지금 게임, 뭐 영상, 뭐 건축 시각 관련된 것들, 뭐 자동차, 아니면 뭐 프로덕트 디자인, 그리고 뭐 시뮬레이션 이렇게 탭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어쨌든 게임 관련된 것들로 영상을 구성을 하려고 생각 중이어서요. 그 중에서도 이거 third person template으로 일단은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이게 이제 아무래도 뭐 3인칭 게임들이 좀 주를 이루는 편인 것 같고, 또 이제 처음 게임을 만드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3인칭으로 시작하는 게 이제 좀 익숙한 사람들이 좀 많지 않을까 싶어가지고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뭐 third person template을 선택을 해주시고, starter content는 사실 뭐 없어도 상관없긴 한데 뭐가 있는지 궁금하시면은 이거는 켜서 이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도 한번 혹시 뭐 그냥 에셋을 임시로라도 뭐 그냥 뭘 확인하기 위해서라도 간단하게 이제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켜놓고 시작을 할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이 프로젝트 경로, 프로젝트라고 하면은 이 게임 <clears throat> 이거 엔진으로 이제 뭐 개발하고 있는 거, 뭐 만들고 있는 거, 그 프로젝트 파일과 관련 이제 asset들, 걔네들을 이제 무엇을 넣을, 어디에다 저장할지 경로를 정하고 project name을 이렇게 설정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저는 뭐 그냥 third person game 뭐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내 이름을 정해서 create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이게 조금 뭐 속도 차이가 좀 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처음엔 그렇게 큰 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레이아웃을 뭘 썼던 게 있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laughs> 된 것 같은데, 만약에 혹시나 이제 저처럼 뭐 이렇게 엔진 켰다가 뭐 잘못되시면은 이렇게 레이아웃이 뭔가 뭐 이상하다, 이게 뭐 여기가 있고 뭐 얘가 뭐 여기 뭐 이상한 데가 있고 뭐 이게 뭐 사라졌다, 뭐 이게 뭔가 다 원인 그 기본 값으로 되돌리려고 하면은 그냥 여기 가가지고 Windows 간 다음에 레이아웃 관련된 그 탭들이 있거든요. 카테고리가 여기서 이제 Default Editor Layout. 그럼 이제 바로 이렇게 그 기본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여기서 이제 이 화면을 이제 보시게 될 건데, 제일 먼저 그것들을 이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조작. 여기서 조작을 제일 뭐 기본적으로 이동하는 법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우클릭을 누른 상태에서 그 화면을 먼저 전환을 해야 되겠죠. 눌러보시고 왔다 갔다 해보시면은 이렇게 뭐 마우스 이동으로 좌우 위 아래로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총게임 같은 거 많이 해보셨으면은 뭐 그 FPS 게임들, 1인칭 총게임들 그거랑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우스로 우클릭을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돌리고 WASD, WASD 키, W로 앞으로 가고 S로 뒤로, 뭐 A 뒤로, A랑 알파벳 D로 이제 좌우로, 그리고 이제 회전하면서, 그리고 바라보는 방향으로 좌우로 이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위아래로 가는 거는 Q, E, Q로 하면 내려가고 E로 하면 올라갑니다. 뭐 화살표 키를 쓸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화살표 키랑 page up, page down 키로도 이렇게 조작은 할 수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이게 viewport인데 지금 여기 딱 눌러보시면 viewport라 되어 있죠. Hide tabs 하시면 다시 숨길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아마 제일 많은 것들을 볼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지금 내가 작업하고 있는 공간, 뭐 레벨이라고 하는데 여기 third person map, 이건 이제 레벨 이름이고요.
여기에 있는 물건들, actor들이라고 하는데, world에 이렇게 배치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actor라고 하는데, actor들이 이제 뭐 종류에 따라서 뭐 이런 actor가 있고 저런 actor가 있고, 뭐 static mesh actor가 있고 player start가 있고, 뭐 올라가서 보면은 라이트, 뭐 directional light, 뭐 라이트, 뭐 post process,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보면은 이 레벨에 이렇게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이동을 먼저 배워봤고 알아봤고, 여기서 이제 선택하는 것들, 선택은 뭐 말 그대로 뭐 좌클릭인데, 선택을 한 상태에서 얘네들을 이제 뭔가 조작을 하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그 gizmo라고 하는데, gizmo가 이렇게 그 축 따라서 세 개의 축, Z축, X축, Y축 이렇게 나온 상태로 보이는데, 이것들을 잡아서 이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파란색 누르면은 Z 위아래로, X는 뭐 X, Y축 그 왔다 갔다, X는 X축 왔다 갔다. 그리고 요거 이제 뭐 두 개씩 선택을 하면은 X랑 Y랑 같이 그 만나는, 수직으로 만나는 부분이 있죠. 여기 이걸 잡으면은 X랑 Y축으로, 그 대신 Z축은 이동 이제 동작을 하지 않고요. 이동이 마찬가지로 뭐 ZX 잡으면은 이렇게 파란색 X 잡으면은, 파란색이랑 빨간색 잡으면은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 대신에 이 Y축으로는 이제 이동을 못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게 뭐 회전을 하고 싶다. 회전을 하고 싶으면은 지금 선택한 것을 이동하고 회전하고 스케일이라고 이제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그거 관련된 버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누르면은 회전 모드. 그럼 이제 빨간색 보죠. 이건 X축으로 왔다 갔다, Y축으로 왔다 갔다. 그 Z축이 위로 가는 거죠. 위를 기준으로 왔다 갔다, 위아래 기준으로. 그리고 여기서 스케일은 크기. 이것도 마찬가지로 축에 따라서 Y축, X축, Z축. 아, 그리고 이제 컨트롤 Z 누르면은 그 되돌리기, 컨트롤 Y 누르면은 언리얼 엔진 5 기준입니다. 컨트롤 Y 누르면은 이렇게 그 다시 하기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게 단축키가 다 있는데, 그 WER 보시면 그 영어로 WER, W가 이동, E가 회전, R이 스케일. 그래서 뭐 이동을 좀 하다가 E 눌러가지고 회전 좀 시키고, R 눌러가지고 뭐 크기 좀 조절하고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짜잘한 걸로 이제 또 이게 여기에 딱 맞춰서 하고 싶을 때 바닥에 딱 안 맞잖아요. 그럴 때 그냥 End 키, 홈 버튼 있고 뭐 insert 버튼 있고 delete 버튼 있잖아요. 그쪽에 이제 End 키 누르면은 딱 바닥에 맞아 떨어집니다. 그래서 얘도 뭐 만약에 여기로 간다 치면은 End.
그리고 이동을 할 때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뭐 이렇게 또 가서 이동하고 또 가서 이동하고 이게 좀 귀찮잖아요. 그래서 이제 관련해서 뭐 작은 그 편리한 기능들이 좀 있는데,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동하면은 보시는 것처럼 viewport랑 같이 그 이동합니다. viewport가 같이 이동합니다. 얘도 뭐 이렇게, 얘는 이제 뭐 회전이나 뭐 스케일은 뭐 그런 건 없고요. 그리고 뭐 만약에 복사를 하고 싶다. 얘 똑같은 거를 뭐 컨트롤 C, 뭐 컨트롤 V 해가지고 또 이렇게 하고, 이게 좀 번거로울 수 있는데 그냥 당겨서 하고 싶으면 Alt를 누르면은 Alt 누른 상태에서 이동을 하면은 복사가 되면서 이제 이동을 새로 할 수 있고요. 뭐 Alt Shift 하면은 뭐 이렇게 응용해가지고 뭐 Alt Shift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전은 이것도 똑같이 됩니다. 회전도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하면은 복사가 되고요. 그리고 뭐 제가 뭐 찾는 것들이 있건 그 선택한 물건에 대해서 잘 보고 싶으면은 아무리 멀리 있어도 F키 누르면, 알파벳 F키를 누르면은 <clears throat> 거기로 딱 초점이 맞춰집니다. 그래서 얘로 하면 F키 이렇게 되고, 뭐 여기 있는 이 기둥 뒤쪽 해가지고 근데 선택한 상태에서 F키를 누르면은 또 이렇게 바로 그 캐릭터, 아, 그 actor 위치로 이제 이동을 하고요. 카메라 속도가 조금 답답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걸로 이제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배율인데 1배속일 때 뭐 이거를 1로 설정을 해볼게요. 아, 0.6으로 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이동하는 속도가 있는데 여기 대해서 뭐 배수를 뭐 한 T가 잘 나겠습니다. 3 정도 하겠습니다. 그럼 3을 한 상태에서 이동하면 그죠? 훨씬 빨라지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보통 귀찮아서 이거는 뭐 잘 안 건들고 그 우클릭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화면 움직일 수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올리면은 여기 한번 보시면은 마우스 휠을 올리거나 내리면은 카메라 이동 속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이잖아요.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마우스 휠을 올려가지고 뭐 7로 하면 어이구 훨씬 빨라지죠. 네, 이렇게 이제 기본적인 것들, 그 이동 관련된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게임을 플레이를 해보고 싶잖아요. 이동 관련된 거랑 뭐 선택은 이제 이렇게 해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더 자세한 것들, 이거 지금 되게 제일 뭐 숟가락, 뭐 밥을 먹으려면 숟가락을 쥘 줄 알아야 되는데, 이제 숟가락을 뭐 정확히 뭐 어떻게 휘젓고 뭐 각도 잡고 이런 거는 이제 나 이어서 이제 다른 영상들에서 이제 계속 그때그때 설명을 좀 최대한 해드리려고 할 거고, 게임을 뭐 플레이를 하고 싶다. 여기 이제 위에 보면은 플레이 버튼 있죠. 이거를 누르면은 지금 이 viewport 기준으로 활성화된, 선택된 viewport 기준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마우스가 떠 있는데 여기 이제 클릭해가지고 움직여 보시면은 마우스를 이렇게 카메라가 돌아가고요. WASD 누르면은 캐릭터가 이동을 하고, 여기에는 점프까지 일단은 구현된 상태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템플릿에서. <clears throat> 그래서 점프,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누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카메라 회전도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아마 게임 패드가 있으신 분들도 뭐 있을 것 같은데, 게임 패드도 이렇게 오른쪽 스틱으로 카메라 회전을 할 수가 있고, 왼쪽 스틱으로 이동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점프도 할 수 있는데 A 버튼, 그 엑스박스 기준 A, 플레이스테이션 그 듀얼쇼크 관련 기준으로는 X, 그리고 아마 닌텐도 스위치는 그 아래쪽이 B였던 것 같아요. 아마 B 버튼일 겁니다. 근데 뭐 닌텐도 스위치 콘솔을 언리얼에 그 컨트롤러를 언리얼에 연결해 본 적은 없어가지고 그건 잘 모르겠네요. 네, 일단 저는 이제 엑스박스 기준으로 그 아마 이제 좀 작업할 때는 많이 써가지고 아마 웬만하면 엑스박스 기준으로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이렇게 점프하고, 그리고 이제 게임을 끄고 끝내고 싶으면은 그냥 뭐 ESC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또 뭐 제가 개인적으로 자주 쓰는 기능이긴 한데, 그 F8 function key 있죠. 맨 위에, 키보드 맨 위에 있는 거 F8 누르면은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유롭게. 그 이제 그냥 엔진 아까 이제 전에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그 레벨 그냥 구경하고 뭐 선택하고 이럴 때처럼 에디터 상태에서 이렇게 좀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뭐 어떤 것들은 이동도 가능해요. 이런 건 이제 안 되죠. 그리고 이제 뭐 어떤 것들은 이동이 되고, 이런 것들은 여기 이제 모빌리티라는 것들인데, 여기 보시면 movable로 설정된 것들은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은 static, 이런 거는 이제 static은 이제 못 움직이는 거, 그런 것들, stationary도 아마 못 움직일 겁니다. 그런 것들 이제 그 이동이 아예 불가능합니다. 왜냐? 지금은 플레이 중인 상태니까. 에디터 상태에서는 뭐 다 뭐 마음껏 되는데, 이제 PIE라고 하거든요. Play in editor라고 해서 PIE 상태라고 하는데, PIE 상태에서는 뭐 그런 것들을 이제 동작하지, 그 이동하거나 뭐 그렇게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뭐 나갔는데 뭐야, 다시 캐릭터 조종하고 싶은데 뭐 어떻게 뭐 이렇게 그 뭐 더블 클릭하거나 뭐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laughs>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처음에, 이때는 그냥 F8 눌렀던 거 있죠. 그냥 다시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다시 빙의가 됩니다.
빙의가 이제 된다고 했는데, 빙의가 결국 이제 possess, 영어로 이제 possess라고 되어 있는데, 이 캐릭터를 조작하는 상태로 이제 전환한다. 빙의가 이제 뭐죠? 뭐 귀신이 사람한테 빙의한다, 뭐 이런 거 이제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이 조작자가 이 캐릭터 안으로 들어간다. 이 조작권이 이 캐릭터 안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F8 눌러서 나가고 F8 눌러서 다시 들어가고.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뭐 간단하게 엔진 켜놓고 뭐 구경하고 에디터 상에서 그 게임 플레이 실행하는 것까지 일단 알아봤고요. 그 다음 영상부터는 이제 조금 본격적으로 블루프린트로 그 어떤 것들 뭐 구현하는 것들, 그리고 아마 캐릭터 쪽도 뭐 살짝 설명을 드릴 수 있으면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